예산시장 왔습니다. 와, 이런 느낌. 오, 문방구 감성. 뭔지 알죠, 여러분?
어디 누가 이기는가 보겠습니다.
평일 지금 오후 한 시 정도인데 이렇게 공자리도 많이 있고 이렇게 줄도 생각보다 많이 길지 않아가지고 와보실만 하실 것 같아요. 지금 볼카츠는 시켰는데 한 이십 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여기도 어묵집. 아, 진짜 갈치구이가 제일 시간이 오래 걸려요. 갈치구이. 주낙으로 잡은 거라서 바늘을 조심해야 된다고 합니다. 와, 제주 은갈치. 와, 진짜 가격이 너무 혜자예요. 그리고 이거 원래 구이만 있었는데 이제 갈치 조림이 또 생겼네요. 음. 여기가 굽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제일 먼저 와서 예약을 걸어놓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주 은갈치 가게. 그리고 진영상에 여기서 이제 공깃밥 같은 거 뭐 달라고 해서 먹을 수 있습니다. 이런 미니 레트로 감성 이런 데도 있고요. 등산우동, 아까 우동도 먹어봤는데 그냥 평범한 우동 그런 맛이었어요. 다 오픈 키친이어서 여기는
아, 냉모밀을 먹을 걸 그랬나? 여름이, 여름 가까워 시원하게.
시장당 우동. 원래 여기를 가고 싶었는데 상을 당하셔가지고 오늘 안 열었다고 합니다.
너무 아쉬워. 먹고 싶었는데.
그리고 선봉국수, 역시나 파기름국수 맛있었습니다. 뭔가 짜장면 느낌 나는 맛. 떡집. 음, 모나카. 이, 요, 요게 오란다. 이렇게 들어있는 거.
딸기 자르시면 이렇게 나와요. 저 빨간색 딸기예요.
음. 근데 뭐,
사과장이랑 가거든.
어, 아빠 막걸리 심부름하는 딸 스트. 지금 저희 여기저기서 다 먹을 거 사와서 지금 준비 중입니다. 먹을 준비.
갈비는 아직 안 떴어요.
아니, 이렇게 하면서 살라고. 일단 얼마만큼 나오는지 잘 모르고 다른 종류도 먹을 것 같으니까 일단 좀 보고. 뭐야, 다 먹어버렸어. 차로 돌아만 다니고 먹지 못하고.
파래 파래. 잘라 잘라 잘라.
얘는 얘는 많이 익혀야 돼, 엄마.
줄인 거야 이게 이쪽에.
이거 아까 왔을 때 이런 거 사진도 찍어놓고 했어야 되는데. 이거 못 찍었어.
다 먹었는데 뭘 찍어?
다 먹어버렸는데.
야야, 찍어놨다. 아, 너 신발 다 보라고. 나 이거
와서 이걸 시켰다, 이걸 먹었다. 기록을 남기는 건데.
엄마가 너희들 올 때까지 그냥
우동이 진하긴 하다. 국물이. 휴지를 어디서 가져와야 되지? 기다려. 휴지를 찾아야 돼.
아, 마늘 다 구워지면서 해야지. 기다려.
어? 나 갈치 가져올게요.
마늘이 매운 게 아니라.
왜 갔어? 나 매운 거 싫어하는데. 갈치. 저희 지금 국수를 순식간에 순삭시키고 소세지도 지금 가볍게 먹고 엄청 순삭순삭 중입니다. 엄마 거의 무아지경으로 흡입을.
기다리는 데까지 낚싯바늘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먹을 거예요.
다, 다 먹고 나서 또 없다고 하지 말고 빨리 먹어.
막걸리는 어떤 거 같아?
어?
막걸리.
맛이 좋습니다.
<laughs> 지금까지 뭐가 제일 맛있었어?
나는 면을 좋아하니까 우동이랑 파기랑 국수?
엄마는?
엄마는 갈치구이하고 이거하고 먹는데 삼겹살하고 이 이게 뭐야?
응. 삼겹살? 도래창? 도래창?
고래탕이 쫄깃쫄깃 맛있네.
어. 이게 도래창이 잘못하면 냄새 난다 그랬는데 냄새도 안 나고 괜찮았던 것 같아.
사실 아까 먹은 소세지랑 그런 거는 그냥 무난했던 거 같고.
음.
이거를 그냥 뼈까지 이렇게 먹는 거야. 엄마 먹는 거 보여줄게요. 어.
엄마 뼈, 엄마 뼈까지 다 먹어?
엄마가 다 먹어.
원래 이렇게 먹는 거야.
<laughs> 엄마 너무 뼈채 너무 다 먹는 거 아니야?
그러다가 엄마 목에 걸려 조심해야 돼.
볼카츠.
연돈 볼카츠.
확실히 바로 나온 걸로 먹으니까 맛있네. 예산시장의 단점. 여러분 흰색 옷 입고 오지 마세요. 흰색 옷. 지금 기름이 다 이렇게 튀었습니다. 기름 튀었어. 흰색 옷 no no.
그리고 여기 낮아가지고 치마 같은 거 입고 불편해.
엄마 아빠가 그래갖고 우리만 돌아다녔어. 되게 이렇게 진짜 뭔가 야시장 느낌? 이런 식으로 되게 잘해놓은 것 같아. 근데 이 골목 골목 느낌이 너무 옛날 그런 골목 느낌이라 이뻐.
진짜. 저기가 막걸리.
아까 막걸리 산대.
골목 막걸리 산.
응.
거의 다 그 금방금방 붙어 있는. 막걸리 사야 여기 이렇게.
구구통닭. 음식 준비 중인데?
어? 언제까지? 아, 아니요, 우리 오일장 돌고 와서 사야 돼. 그럼 사과당을 사고 좀 이따 십 원?
여기 구구, 구구통닭에서 지금 바로 대각선으로 나오면은 사과당이 있습니다. 와. 예. 오. 원조랑 바닐라가 맛있대.
근데 카페를 어디로 갈까?
어.
아까 엄마 말대로 한옥 카페가 아니면 화이트 하우스가?
한옥 가자, 한옥.
한옥?
어머, 강아지 개 귀엽네.
안녕하세요.
아.
네, 이것도 괜찮네.
카페.
오늘은 오일장 쓰는 날이어서 저기 시장 말고도 이렇게 오일장 하는 데서도 찹쌀 도너츠나 이런 통닭 같은 거 많이 팝니다. 바베큐 통닭. 찹쌀도. 오일장이 넓게 열려가지고 여기 지역 사시는 분들도 오셔가지고 이것저것 사가시더라고요. 지금 보니까. 십 원 빵
안 돼요. 계좌, 계좌로 입금해야 돼.
바로 만들어주시는구나.
너무 무거워.
와, 언니 받아.
무거워요.
응. 아,
십 원빵이에요.
왜 이렇게 찍어?
<laughs> 엄마 먹어봐봐. 얘 뜨거우니까 조심해.
뜨거우니까 다시 좀 식히고 먹어야 되겠는데?
음, 치즈 늘어나네.
딱 해가지고 치즈가 완전
어, 어.
<laughs> 맛있지?
응, 맛있네.
만 원이에요.
음, 망고 맛있어.
네, 감사합니다.
아, 망고 이거는 이게 만 이거 오천 원짜리.
이거 만 원짜리. 이거는 이거 오천 원짜리. 예.
아, 이 저쪽이 오천 원짜리구나.
응, 응.
그거 했었어야 되는데.
진짜 여기 옛날 그런 옛날 과자들. 옛날 과자들.
응.
여기도 있네. 저게 이게 더 뭔가 커 보이는데 저기 게.
이미 샀으니까 끝이야.
이미 샀으니까. 어, 내가 이걸 오천 원짜리 사자 그랬잖아.
진짜 옛날 추억 과자다. 음, 오, 고구마칩. 석기시대도 있어. 석기시대. 아, 그리고 저거 깨물면 이 나가는 거 아시죠? 저거. 저 알사탕. 과일류도 막.
그래서 내가 통장으로다가 연락.
엄마 가서 한번 봐. 여기 카페 완전 농촌에, 농촌 중간에 있는 그런 카페입니다.
완전 시골집을 갖다가 이렇게.
이게 요새 감성인가? 갬성? 안녕. 안녕. <laughs> 세상 귀찮아함. 안녕. 너 들어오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음, 고마워. 귀엽. 귀여워.
귀여워. 봉봉이 굿즈도 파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카페인데 옛날 한옥 그런 데를 개조해가지고 우리나라 전통을 보면은 가운데 마당이 있고 안채와 건너편에 바로 사랑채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모습. 귀여운데 감성적으로 엄청 잘 꾸며놓은 것 같아요. 예당 시장에서 한 십 분, 이십 분 차 타고 오면은 올 수 있어요. <laughs> 귀여워. 시장 갔다가 카페 왔는데 엄마 완전 <laughs> 카페요 집이요. <laughs> 엄마랑 완전 <laughs> 무슨 일이요? 어?
응? 엄마 완전히 커졌다.
음료 나옴. 야, 이거 좀 음료랑. 응. 엄마. <laughs> 보이네.
구멍으로 끄는 거야?
어.
아이고. 끝장이야?
카페 갔다가 예당호 출렁다리 음악 분수 보러 왔습니다. 뒤에 아빠고요. 언니랑 엄마도 오고 있습니다. 야, 지금 멀리서 음악 소리가 막 들려오는데요. 음악 분수 어떨지 한번 보러 가볼게요. 아, 여기가 예산호 출렁다리인 것 같습니다. 와, 호수인데 확실히 잔잔하네요. 음, 이렇게 소나무들도 있고, 어, 둘레길이 상당히 멀리까지 돼 있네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둘레길 걸어가는 길 바로 옆으로 모노레일 지나가는 레일도 보이거든요.
이게 그 모노레일 타는 레일이거든요?
이렇게 모노레일.
코스가 이 코스란 말이에요, 이렇게. 근데 오늘 사람이 많지 않아서 지금 가도 자리 있을
그래서 그냥 모노레일,
어, 그럴 것 같아.
것 같긴 한데.
모노레일 안 타고 그냥 이렇게 걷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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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니까
음.
일부러 재미있게 하려고 이거를 올리고 내리고 했구만.
모노레일. 저렇게 모노레일이 있습니다.
여기가 여기가 이제 어, 내려오는 거.
속도는 상당히 느리지만 안 걷고 갈 수 있다는 점에 아주
와, 어, 지금 사람들 저기 하는 거야.
음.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진짜 새소리인가?
사랑해요. 사랑해요, 우리 딸.
예당호 예당정입니다. 둘레길을 걷다 보면 올 수 있습니다. 와. 이거 하면 스마트폰을 충전시킬 수 있나 봐.
응, 여기 있잖아.
충전
꽂, 꽂는 게 있잖아, 여기.
되는지 한번 볼까? 아빠는 아빠 핸드폰을 충전시킬 수 있으실, 있을 것인가? 오, 충전된다.
응?
오, 진짜?
어, 충전된다. <laughs> 충전돼.
어, 된다, 진짜. 신기하다.
충전되는데?
마이너스 일 퍼센트입니다.
엄마가 했는데 십구 퍼센트로 마무리된 슬픈 사-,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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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저거는 저거 체, 체크하면서 할 수 있는 거네?
호수에 쬐깐한 물고기들 엄청 많음.
기다려야겠다.
여기 붕, 붕, 붕어도 있다, 붕어.
이게 다 물고기. 아, 인사. 주변에 황새 서식지가 있는데 블랙 럭시요 이렇게 황새가 있습니다.
황새 아니야, 저거.
아빠 피셜 황새가 아니라고 합니다.
참, 딱 봐도 황새 아니야.
외, 외기러기 뭐 이런 건가?
그럴 수 있지.
외가리? 외가리 이런 건가?
오히려 그럴 가능성이 더 있, 있을 듯? 와,
이제 다시 출렁다리 전망대로 레즈기.
어, 머리 어지러울라 그러는데 빙글빙글 돌아서.
이 정도 아니거든요.
빙글빙글 돌아가지고 <laughs> 머리가 어지러울 것 같은데?
야, 이거 조금 된다고 어지럽냐?
아니, 그런 느낌스가 진짜 이거지. 어지러워, 어지럽다가 아니라 어지러운 것 같은데. <laughs> 오, 엄마 이거. 오.
일 인분이니까 얼마냐?
구구치킨 닭강정과 후라이드 먹고 있습니다.
만원 구천 원이다.
가려다가 예산 분수랑 레이저쇼 보고 가자고 엄마가 그래가지고 근처 와서 음료랑 시켜서 먹고 있습니다.
만 오천 원. 오, 매니저 쇼가 지금부터 보이고.
분수쇼. 와우. 분수 레이저쇼입니다. 음, 오늘 예산시장에서 먹은 거 나의 one pick은 구구통닭 닭강정. 이게 쫀득쫀득 맛있네. 예전에 강릉에서 먹은 만석 닭강정이나 그런 거보다 훨씬 맛있는 것 같아.
아, 왜 맛있는 것 같아.
음, 음.
나 원래 닭강정 좋아하긴 하는데 식어도 맛있어.
음. 그리고 그냥 후라이드는 식으니까 그냥 별로 그냥 좀 기름 느끼한 맛이 올라와서 바로 먹었을 때는 후라이드 괜찮을 것 같지만 이제 어디 가서 먹을 거면은 강정이 훨씬 낫다. 와, 와, 벌레, 벌레. 와, 벌레가 너무 많아. 와, 분수. 그래도 가운데로 갈수록 벌레가 좀 적어지네요. 싫어, 모나리자.
잘하네.
제니. 이게 K 분수쇼? 오월이라서 다섯, 두 시, 다섯 시, 여덟 시, 아홉 시 이렇게 분수 주중에는 하고 주말에는 일곱 시, 여덟 시, 아홉 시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레이저, 레이저 빔 영상쇼. 요거는 이제 저녁에 여덟 시 반에 하니까 여덟 시에 오셔가지고 음악 분수랑 레이저 빔쇼 보시고 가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니, 레이저쇼 기대했는데 레이저쇼는 그냥 소소하게
아까 음악 분수가 훨 나은데?
어, 소소하게 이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뽀로로 친구들이 나오네요. 애들이 좋아할 것 같아서 애들 좋아하시는 애들이랑 오시는 분들은 요거 보고 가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위치 탈출니까 위치를 안내해 여기라고.
음. 음. 어, 아가가 엄청 좋아하네요. 여기 그 음악 분수 옆에 동그란 광장 같은 거 있는데 여기서 이제 써서 이렇게 볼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laughs> 귀엽네요.